익선동으로 왔습니다.
음, 밥 먹고 차 마시러 왔어요.
네, 너무 뭔가 배불러가지고 좀 산책하다가 여기 카페에 왔는데 이제 질문을 이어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뭐, 아까 뭐까지 얘기했죠?
그
개종. 어, 제가 알기로는 그 무슬림 여자를 만나면 결혼할 때 개- 개종을 해야 됩니다. 그 이란이 그- 이란이 문제가 아니라 뭐 다른 나라 다른 나라들도 무슬림을 만나면 그 여자 제가 알기로는 무슬림 여자와 결혼하려면 남자는 개종을 해야 되고 무슬림 남자와 결혼을 하려면 여자는 개종을 안 해도 된다고 알고 있어요.
이게 저도 정확하게는 좀 몰랐는데 어 그러니까 두 가지의 유형이 있어요. 우선 무슬림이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는 것은 그게 무신론자로는 당연히 절대로는 안 돼요.
음.
남자든 여자든 무신론자는 여자도 안 돼.
아, 무신론자는 안 돼?
어, 그러니까 무신론자인 남자하고도 이란 무슬림 여자가 결혼을 할 수 없는 거고 이제 무슬림인 여자하고도 무신론자인 남자가 결혼을 할 수 없는 건데 그런데 여기서는 아브라함 종교를 믿고 있는 종교들, 그러니까 기독교, 뭐 <laughs> 유대교 고마워 한국어가 안 따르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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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대교. 음.
뭐 기독교, 유대교나 이제 이 아브라함 종교들을 믿고 있는 여자하고는 무슬림 남자가 개종 없이도 결혼을 할 수 있는 반에 이제 여자가 무슬림이면은 남자가 아브라함 종교를 믿고 있는 사람이어도 개종이 중요, 개종을 해야 된다.
아, 아, 음.
근데 이거를 좀 아까 다시 찾아보니까 짧은 이제 단기 결혼이 있어요.
단기 결혼이 어딨어?
단기 <laughs> 결혼이란 게 있는데 그
<laughs> 아, 그런, 그런 게 있어? 좋은데? 어, 단기가 얼만데?
근데 이게 단기 결혼이라고 해서 이게 그냥 단순히 이게 종교를 너무 믿는 사람들인데 뭐 서로 이렇게 아 근데 이 얘기 안, 안 해야겠다.
아니, 단기, 단기가 얼만데?
단기 결혼이란 게 혼인을 단기로 하는 약혼을 단기로 하는 거잖아.
아, 우리 일 년이니까?
어.
아, 음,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완전 결혼을 하면은 그 평생 가는 거니까.
음,
어. 아까 보니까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남자 그래서 여자도 해야 된다는 거야.
뭐,
결혼을 하는 거면. 단기 결혼은 괜찮은데,
아, 개종을 해야 된다고?
어, 어.
여자도? 아, 그래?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
시아파랑 또 다른가? 나 저도 그 정확히는 모릅니다. 개종을 해야 된다고만 알고 있지.
음.
뭐 그게 뭐 정확 디테일한 거는 몰랐는데 지금 들어보면 어 남자도 여자도 해야 되는 거네요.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자. 그냥 나도 확실하지 않아.
음,
어, 그래서 어떻게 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 우선은 <laughs> 전체적으로 보면은 우선 무신론자인 사람하고는 무슬림이 결혼을 아예 못하고 남자든 여자든 아예 못하고.
아예 못하고 어 남자든 여자든. 음,
왜냐면 이게 크게 엇갈리잖아. 특히 이제 잔, 뭐 육아 관련해서 <laughs> 너무 그게 엇갈리니까 안 되고.
음, 음,
그런데 이게 또 그 추측하는 이유 중 하나가 왜 여자는 안 되고 남자는 된다, 되냐.
음,
그 추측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옛날에 아이들이 뭐 종교나 이런 거에 있어서 아빠 종교를 이렇게 받게 되는 거고 더 따라하게 되는 거니까.
음, 음. 따라가는 거야?
옛날에는 이제 엄마들이 뭐 사회적인 뭐 위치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이 그런 데 있어서 아빠를 따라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어차피 남자가 무슬림이면 여자가 무슬림이지 않아도 아이들이 어차피 어떻게 보면 무슬림이 되는 거니까 그런 이유 때문에 그거를 법으로는 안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개인 차가 많은 것 같아요. 뭐 그거를 한 사람을 이렇게 한 사람을 만나는 게 만난다는 게,
근데 그 법으로 돼 있는 거잖아.
그지, 법으로 돼 있다는 게 너무 그러니까 법이란 게 사람의 그런 자유를 이렇게 억압할 수 있나? 그럼 어떤 분들은 괜찮을 수 있잖아요. 뭐 저도 무신론자 <laughs> 아니면은 네, 이거 무신론자는 진짜 나는 안 될 것 같아. 그런 뭔가 가치관이나 이런 데 있어서 뭐 영적인 게 어떤 사람한테는 너무 중요할 수 있잖아요. 영적인 이야기를 서로 하고 싶다든가 아니면은 크게 엇갈릴 게 진짜 육아를 하게 되면은 그게 진짜 엇갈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종교적인 것도 어, 한국은 모르겠네요. 한국은 제가 놀라웠던 게 그런 게 너무 진짜 어떤 집안에서는 엄마는 교회 다니고 아빠는 무신론자고 아이들은 뭐 불교고 <laughs> 그런 게 너무 다양해서
근데 한국도 종교가 맞아야 된다는 말이 있어.
어...
이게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소개팅을 해줄 때도 음, 기독교면 개신교면 개신교끼리, 뭐 천주교면 천주교끼리, 불교면 불교, 아니면 난 종교가 있으면 안 된다.
아 맞아 맞아 음, 음, 그치 그쵸. 음, 음,
그렇게 그걸 그걸 되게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음,
왜냐면 주말에 하루 쉬는 쉴 때 한 명은 무조건 교회를 가야 되고 한 명은 아니면은 좀 그렇지.
음, 그치. 음. 근데 또 이거는 만약에 그 결혼을 이란 내에서 그 인증하고 싶으면은 이게 이란의 법이기 때문에 뭐 해외에서 만약에 결혼을 인증하다 뭐라고 하는 거죠?
음,
결혼을 혼인신고?
혼인신고? 음,
혼인신고를 해외에서 하거나 그러면은 만약에 만나는 상대가 그 나는 괜찮다. 또 사람의 왜냐면 그냥 말로만 종교를 개, 개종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개종을 한다는 게 뭐 예를 들면 어 내가 만약에 뭐 지금 기독교로 종교를 개종을 했어.
그 뭐 지켜야 되는 그 교리를 지켜야 되는데, 음,
그러면은 기독교가 얘기하는 그런 교리나 그런 종교의 교리를 지켜야지 내가 기독교인이 되는 건데 그냥 이름만 기독교인이 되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음, 그지. 음,
그래서
한국에선 근데 군대 가서 그냥 초코파이 줘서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 <laughs>
좀 이거 들어주세요.
그래서 어, 뭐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 불교, 개신교, 천주교 다, 가- 다 세례를 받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음, 그렇기도 한데, 음, 그렇네. 자녀에 대해서는 되게 문제가 되겠네요. 음, 그건 저희도 아직 얘기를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뭐 저한테 물어보는 사람들도 농담이겠죠?
잠깐만요. 그 일부 다처.
어, 그게 농- 근데 뭐 실제로 있어?
Oh my god.
그게?
실제로는 제가 정말 이란이 너무 친하잖아요. 가족끼리도 많이 모이고 먼 완전 머나먼 가족하고도 많이 만, 많이 만나잖아요. 그래서 아는 가족들 이제 친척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진짜 친구의 친구의 친구들도 그렇고 친구들의 가족들도 이렇게 다 있으면 서로 알려주거든. 다 한 번만 있어요.
음, 한, 한 명?
한, 한 사람만 있어.
아, 그, 거기는 진짜 몇 명인데 그런 거야?
응. 한, 한 명. 근데 이게 왜냐면 아니지.
여, 여러 명이라며.
여러분 그걸 제가 그래서 찾아봤어요. 그게 허용이 네, 한 명.
아니, 그 한, 한 케이스가 있다며. 그분은 와이프가 몇 명이냐고.
아 그러니까 두 명. 그 두 번째 <laughs> 가 한 명.
어.
어, 네.
네, 그래서 이게 제가 찾아봤거든요. 이게 우선 여자는 안 되고요.
아, 여자는 남자를 많이, 음, 남편이 여러 명이면 안 되고.
음, 네. 이게 영어로는 polygamy잖아요. 그래서 이게 근데 영어에도 그 다 그러니까 성을 가리지 않고 그냥 묶어서 polygamy인데 근데 이제 이슬람에서는 남자만 할 수 있는 것이고 근데 그거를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우선 이란의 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란의 법에서는 무조건 첫 와이프의 허락이 있어야 됩니다. 네, 법적으로 무조건 첫 와이프가 그러니까 첫, 첫 와이프가 하는 건 그런데 이제 어, 허락이 있어야지 법적으로 그게 두 번째 혼인이 신고가 되고 불법이지 않게 되는 건데 그것도 엄청나게 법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쿠란 그러니까 이슬람교의 그런 교리에 들어갈게요. 이게 어디에서 나왔냐면 그러니까 이슬람교에서 남자가 와이프 넷까지 넷까지 <laughs> 넷까지 네 명까지 네 명까지 어, 와이프를 결혼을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안니사라고 쿠란에 수레가 있어요.
음, 네 명까지.
거기 삼 구절에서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만일 너희가 고아들을 공정하게 대처하여 줄 수 있을 것 같은 두려움이 있다면, 어, 좋은 여성과 결혼하라.
고아? 음, 음,
두 번 또는 세 번 또는 네 번도 좋으니라. 그러나 그녀들에게 공평을 베풀어 줄 수 없다는 두려움이 있다면 한 여성이거나 너희 오른손이 소유한 것 거늘 그것이 너희를 부정으로부터 보호하여 주는 보다 적합한 것이라.
음.
이게 그러니까 이슬람의 교리에서도 그냥 무조건 일부 다처가 아니라 진짜로 완전히 백 퍼센트 공평하게 만약에 이제 결혼을 두 번 하는 케이스야. 그 두 분을 똑같이 공평하게 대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되면은 안 되는 거야.
근데 여기 나온 글만 보면은 뭐 잘 모르지만 쿠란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음.
근데 여기 나온 글만 보면 여기 이 대화의 핵심 주제는 결혼을 네 번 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고아를 도와주라고 말하는 거네. 고아를 도와주면 그 그렇게 하는 고아를 도와주는 게 그게 더 낫다.
Thank you. 그러니까 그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
어.
이게 이게 생긴 이유가 그때 그 당시에 전쟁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아랍 사회가 여자한테는 정말로 친화적이는커녕 너무나도 위험했고 히잡이 시작된 것도 그 이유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요즘은 히잡이 여성을 억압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히잡이 그러니까 여성이 그 당시 아랍 사회에서 조금 그러니까 최소한의 그런 집 밖으로 나가서 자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맞아.
음, 그때 아예 나가지도 못했으니까.
자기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준 방식이에요. 히잡이.
음, 근데 하- 한국도 예전에 그거 이렇게 쓰고 다녔어.
그러니까 그걸 진짜 억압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맞아요.
음,
똑같은 개념이고, 그리고 이게 이 일부 다처라는 것도 진짜 쿠란이 너무나도 크잖아요. <laughs> 저기 성경처럼. 근데 한 번만 이 아까 읽어, 읽어드린 그 한 구절에만 나와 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당시 아랍 사회에서도 전쟁이 많으니까 이제 남자분들이 다 이제 죽어가고 그만큼 이제 어, 고아된 아이들 그리고 이제 여자가 남편이 죽으면은 고, 미, 어?
미망인, 미망인.
미망인?
음, 과부, 과부.
딴 거 있잖아. 과부. 어.
음,
그리고 그만큼 이제 노- 고아된 아이들과 과부된 이제 여성들이 많으니까 사회적인 문제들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경제적인 역할이 남자만 했던 거잖아. 그래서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이제 아이들과 고아들과 과부들을 지켜주는 데 있어서 그렇게 한 거고, 그리고 정말로 이제 기록들에서도 보면은 뭐 하즈라트 무함마드 다른 이제 뭐 무함마드 예언자의 부하들도 그렇고 누구누구 누구랑 결혼했는지 다 나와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은 다 자기 그러니까 전쟁에서 같이 싸우던 사람들의 와이프였들인 거지. 근데 그 사람들이 죽었는데 이제 지켜주려고 그리고 정말로 경제적인 것만 지켜주고 <laughs> 다른 이도 그러는 게 있어서가 아니라 그래서 이게 좀, 좀 아쉽더라고요.
음, 음.
이게 잘 알려지지 않은 게 그런 이유가.
그 내가 예전에 봤다는 만화책 있잖아. 신부 이야기라고 뭐 유명한 만화책이 있어요.
음,
그 보면은 그 주인공이 이제 중앙아시아 쪽을 이 차 대전, 일 차 대전쯤에 일 차 대전 시기에 그 중앙아시아를 이렇게 여행하면서 그 중앙아시아의 뭐 그런 풍습들이나 그런 걸 많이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 저기 어디서부터지? 저기 스탄 국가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란을 거쳐서 터키까지 가거든요.
음,
거기에도 이런 내용, 이란에 갔을 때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어, 근데 그 네 명까지 할 수 있다는 건 내가 알기로는 그게 아랍의 문화가 아니고 페, 페르시아 문화라고 알고 있어.
음, 음, 그런 것 같아.
어, 페르시아에서 시작돼서 뭐라고,
어, 어? 어, 시작이 페르시아라고?
어, 그렇게 알고 있는데 확실하진 않아요.
어, 그거는 그렇진 않죠.
어, 아랍, 아랍 겁니까?
네.
어. 아니 뭐 그쪽 지역에 다 있었겠지 옛날에는.
음,
뭐 한국도 뭐 예전에 뭐 그랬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제가 듣기로는 첫 번째 와이프는 같이 이제 처음 결혼하는 그런 여자를 만날 수가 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그 과부거나 그 그러니까 그 과부거나 아니면 이혼한 여자만 된다고 들었어요.
어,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음, 음. 대부분 그런 경우인 거죠.
어, 그러니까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그게 지켜지는지는 별개로 <laughs> 어, 그게 지켜지고 말고는 전 모르겠어요.
맞아요. 음, 음.
그렇지만 내가 어디서 보기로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과부거나 아니면 이혼한 여자만 와이프로 만나 할 수 있다. 그게 한국도 예전에 보쌈이라는 그게 있었어요, 문화가. 그것도 마찬가지였다고 하더라고요.
보쌈이요? 먹는, 먹는 보쌈?
그러니까 어떤 남자가 결혼을 못해. 못하고 있어.
어,
그, 나도 이거 정확히는 몰라. 이게 지금 제가 뭐 자료를 찾아보고 한 게 아니라 제가 예- 예전에 어디서 본 거예요.
어,
음, 그러니까 남자가 결혼도 못하고 아니면은 와이프가 죽었어.
음,
음, 그러면은 혼자 살잖아.
음.
근데 옆, 옆 동네에 그런 여자가 있는 거야.
아,
자기 남편이 죽거나 아니면은 뭐, 뭐 하여튼 혼자 사는 여자가 있는 거야.
어,
나이가 들었는데도. 그러면은 몰래 가서 이렇게 밤에 몰래 가가지고 여자를 납치해서 데리고 사는 거야.
남자가?
어.
<laughs> 도반님 무서운데요?
그 불법 지금은 완전 뭐 그렇게 한데 옛날에는 그 여자가 혼자 그렇게 살면 뭐 그래가지고 뭐 그런 문화가 있었는데 그것도 결혼을 안 한 아, 그 처녀가 그렇게 보쌈하면 진짜 난리가 나는 거야.
음, 그쵸. 그, 어.
근데 이제 과부나 아니면은 그 어, 혼자 사는 여- 나이 많은 여자들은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뭐 만약에 그게 맞다면
어. 근데 여러분, 이게 저도 여자라서 그 얘기를 하긴 그렇지만, 와이프는 한, 한 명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laughs> 힘들지 않아요?
아 그지? 어 맞아.
그쵸?
그죠? 어 다시 생각해 보니까 좋은 게 아닌 것 같아.
네.
네 명이 있다고 생각해봐. 오 마이 갓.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네 명이 잔소리를 하고 있어.
아주 그냥 누가 들으면은
어, 아무튼 그래서 뭔가 어, 제가 느낀 물론 근데 이게 가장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 그거에 대해서 충격적이었던 게 아이에스 얘기야. 아이에스한테 여자를 납치해가지고 여자들을 그렇게 막 이렇게 한다고 소, 어린 여자들을 납치해가지고.
여러분, 통계적으로 아이에스에게 가장 많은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무슬림들입니다. 아이에스는 이슬람이 아니에요. 무슬림이 아닙니다. 네. 그리고 이게 무슬림들에게 제일 무서워. 나 그거 영상을 옛날에 봤는데 너무 소름 돋는 거야. 길거리에 차를 세워가지고 거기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야.
뭐라고?
너네 이게 기도를 할 때 물로 이렇게 소, 얼굴을 씻고 시아파, 수니파 이게 갈리거든요.
음,
그런 작은 것들에서 이제 뭐 시아파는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물로 한번 하고 손 이렇게 이 정도만 하는데 거기 시아 수니파는 그러니까 더 많이 씻어요.
음,
막 이렇게 다 씻고 하는데 거기서 그런 것까지 세부적으로 오른손을 먼저 하냐 왼손을 먼저 하냐 그런 거를 물어보면서 모르면 죽여주는 거 죽이는 거야.
음, 음. 그 이거 틀렸다고?
어, 순서가 틀렸다고 한번 해보라고 하면서 이게 정상적입니까?
음,
그런 게 있어요. 이란은 그 이슬람교에는 라 에키라하 페딘 이게 뭔 뜻이냐면 종교에서는 강제가 없다. 이 말이 쿠란에 있거든요.
뭔가 오늘은 막 이제 종교 얘기도 많이 하고 이게 되게 예민한 말을 많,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뭐 편, 편집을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런 것 같아.
음,
기독교도 마찬가지고 뭐 유대교는 내가 모르고 이슬람도 마찬가지고 뭐 불교도 마찬가지고 그 교리가 좋은 쪽으로 해석하면 한없이 좋은데 현실에서는 이상한 것 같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솔직히 뭐 물론 뭐 그 네, 네 명의 와이프를 가질 수 있다 이것도 뭐 해석을 좋게 하면 내가 한 해석처럼 아까 저, 아까 전에 그렇게 하면 진짜 뭐 과거에 뭐 전쟁이나 그런 것 때문에 죽은 여자들을 그 뭐 능력 있는 남자가 이렇게 케어를 해준 거 아니야, 그 가족들을 다 그렇게 하고 뭐 그런 좋은 제, 제도 그 당시에는 그럴 수도 있고 히잡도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이잖아.
음,
근데 그게 아직도 법으로 남아 있다는 것 자체가 좀 하, 이거를 뭐 뭐라고 해야 될까?
맞아. 음,
그러니까 한국도 한국 문화 이게 현대화된 어, 문명?
음.
뭐 그렇다고 뭐 이슬 중동이 뭐 현대화가 안 됐다는 게 아니라 음, 그렇게 봤을 때는 그런 시각으로 봤을 때는 좀 뭔가 어, 음, 약간 그게 뭐 물론 예전에 뭐 한 오백 년 전에는 당연히 그랬을 수도 있지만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무슨 뜻이야? 과거에 머무른 것 같다. 그런 시대가 바뀌잖아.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어, 음, 그래서 뭐 근데 어,
종교가 사람을 근데 우리 종교적인 <laughs> 얘기, 우리 무슨 종교?
<laughs>
아니 근데 저희도 막 그런 얘기를 하기에는 저도 너무 조심스럽고 저도 이런 얘기를 뭐 가족들이나 뭐 너무나 친한 친구들이 아니면은 잘 안 해요.
음,
근데 이제 너무 궁금해 하시니까 어느 정도 답변을 드리고 싶은데 또 저희만의 이런 생각과 가치관이 좀 드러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재밌게 봐주시고 <laughs> 종교를 그렇게 홍보하거나 <laughs> 그런 게 아니니까 저는 그 뭐 어떤 생각이나 사상이나 그냥 나를 힘든 단계들이 있잖아, 인생에서. 아, 나를 좀 보태줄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면 내가 믿는 그런 존재, 예를 들면 그냥 어떤 사람은 유니버스, 그냥 뭐 세상 이런 우주 그런 데에서 내면의 힘을 얻는 사람이면 그게 그 사람의 종교가 되는 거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종교는 너무 힘들게 볼 필요가 있나? 음, 그런 생각이고요.
음.
더 하실 말씀 있으십니까?
어,
나는 먹어야지.
이게 설날 전에 올라갈지 모르겠네요. <laughs> 오늘 목요일이니까 내일 모레가 설날입니다. 다들 고향 잘 달려, 다녀오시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어, 새해에는 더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가족들끼리 뭐, 그리고 저희 채널도 가족들 만나시면 좀 홍보도 해주시고. <laughs> 왜 한 명이 보면 가족이 열 명이 모이면 우리 여-, 구독자가 열 배가 늘어나는 거야.
어머 어머.
어, 그리고 댓글로 궁금한 거 남겨주시면요. 뭐 물론 뭐 다 말, 저희가 알려드릴 수 없지만 봐가지고 저희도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틈틈이 이렇게 큐 앤 에이로 통해가지고 한 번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날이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사 일 동안 정말 일이라곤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냥 푹 쉬셨으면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
바-, 받으세요. 호다페스.
바이바이.